아, 자, 여기 어떻게? 미레. 올라가, 중음으로. 미레. 자, 다시 민돌미. 솔, 미, 미. 어떻게 저음? 미, 솔. 올라갔어? 레, 솔. 레. 봐봐, 여기 봐봐. 저음이네. 내려와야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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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레. 그렇지. 미, 레, 도, 도. 시작. 도, 솔.
다른 번 했었던 나서
오케이.
미,
라, 솔, 미, 솔, 라, 도. 응. 도, 레, 미, 레, 도, 라, 솔, 도, 레, 미, 솔, 라, 도, 도, 솔, 미, 레. 다시 시작. 라, 도, 솔, 라, 솔, 미, 레, 도.
우리 저만큼 볼 때까지 말씀.
여기에 이제 이 잘한 잘하지. 우리가 봤을 때는 더 잘할 수 있어. 쉽게 무덤 만들지. 무슨 소리야? 여기서도 길게 내지 말고 여기서도 여기서 길어지거든. 길게 들어가야 된다고. 딴 따라라라 아니라 딴 따라라다 따 이렇게. 지금 여기 자, 미, 레, 도, 도.
하는데
시작. 자, 잠깐만 이거 할게. 봐봐. 미, 미, 레, 도. 오케이. 한 번 더 불러야지. 도. 그렇지. 하모니카 가야 돼. 그렇지. 도, 도. 오케이. 오, 여기까지 통과, 통과, 통과. 그 다음에 레, 레, 파, 미, 레, 도. 레, 레도 마시고 세 개를 다 마셔야 되는 거 어떻게 숨이 좀 가죠. 레, 도, 레, 미, 도. 레, 셋, 넷. 도, 둘, 셋, 넷. 자, 다시 잠깐만. 선생님, 입을 앙 앞으로 물지 말고 옆으로 물어. 선생님.
자, 우리 선생님은 잘 잡고 계세요. 선생님은 이렇게 잡고 있어요. 어떻게? 오케이, 잘하셨어요. 할 때마다 어떻게? 항상 스케일부터 더 연습하셔야 돼요. 자, 저번 주에 했던 거. 자, 주먹 쥐고. 쥐, 고, 서, 서 이렇게 하고. 근데 노래를 하다 보면은 그때 우리가 한 호흡, 한 호흡을 안 주잖아요. 선생님들은 주, 지, 자연스러운 현상이야. 그래서 내가 이제 웃기려고 표현을 한 건데 어떻게 하냐면, 어, 시작. 오케이. 자, 그렇게 하세요. 자, 준비. 자, 주먹 쥐고 갑시다. 따라. 이거 손 같이 잡, 하모니카 같이 잡아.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시작. 자, 지금, 지금은 고개 너무 많이 심하. 자,
음, 그렇게 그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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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오케이. 좋아요. 자, 하모니카를 어쩐다고? 당긴다. 당긴다고. 당긴다고. 무슨 음이 있는 쪽으로? 연자의 음이 있는 쪽. 쪽, 쪽, 쪽. 있는 쪽, 있는 쪽. 제자리로 왔잖아요. 자, 이렇게, 이런, 이런 형태일 때. 자, 도를 불고 바로 옆 도 불어보세요. 도. 그러면 레는 어디, 오른쪽에 있어요? 왼쪽에 있어요? 오른쪽에 있어. 그러면 저 봐보세요. 어떻게 하는지. 제자리에서 도에서 부르고 레로 시작. 오케이. 근데 이제 주, 주의사항이 뭐냐? 그 음은 당기지 않는 손으로 고정을 시켜줘야 돼. 오케이, 선생님. 자, 고개가 갸우뚱하지 말고 손만. <laughs> 공주들. 그래서 다시 시작. 아, 고개 갸우뚱하지 마세요. 음이 있는 쪽으로 다시 시작. 그렇지. 해야 돼. 여기까지 내려가야 돼. 자, 레, 도 그러거든요. 이게 레, 도. 그러면 들어보세요. 어, 여기 끝에까지 하라고 한, 한 모양으로 그대로 내려가 끝까지. 여기 여기 호를 여기 도레 자리는 알죠? 응, 응. 그렇지, 도, 레. 그렇지, 그렇지. 거기까지 쭉 내려가야 돼. 끝에까지. 오케이. 또
어느 쪽으로 어느 쪽으로 하는 것이 벌어지겠어?
위치는 알아서 아직 연습이 안 돼서 그래요. 위치 확인하셨어요?
만약 사자 있다 그러면 한 단계 열일곱 이거 있잖아요. 빨아줄 때 보살로.